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지구 멸망은 너무나 가깝고 지구의 카르마는 너무 무겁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지금부터 제가 읽어드릴 내용은 이십사 년 일월 구일 아버지 창조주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메시지입니다. 한번 읽어드리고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의 행적을 물어본 이유, 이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다. 이 또한 시나리오며 일종의 게임이라 생각하면 된다. 하나의 퀘스트를 완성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것이라 생각해도 좋다. 김도사가 마지막 지구별로 오기 전에 머물던 행성은 금성이었다. 그곳에서 그는 지도자, 교육자, 철학자였으며 매우 총명한 범의 사자였다. 창조주께서 걱정하시니 지구별을 말하는 겁니다. 그는 그 용맹함으로 숨지 않고 나섰다. 그가 짊어져야 하는 것은 지구뿐 아니라 공통의 카르마로 있었다. 지구는 미개하고 차원 낮은 행성이다. 일종의 미개발된 곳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래서 차원 높은 영들은 지구로 소풍을 오는 것을 즐기긴 했으나 사명을 가지고 영적 진보를 시키는 사명을 짊어지는 것에는 몸을 사렸다. 어렵기도 하며 위험하고 시간도 많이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이다. 그의 능력과 빠른 판단 그리고 힘은 모두의 동의를 얻기에 부족함이 없었다. 신들의 합의가 있어야 지구로 올 수 있음. 시기적으로 때에 이르렀고 깨어난 모두가 직감적으로 알고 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다. 약속한 시간보다 진화, 의식 성장은 늦어지고 지구멸은 빠르게 다가오고 있으므로 모든 신들이 너에게 힘을 실어주라 말했다. 그래서 준비된 전사를 통해 문을 열었다. 이것 또한 지극히 당연한 일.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기에 지구의 멸은 가깝고 카르마는 너무 무겁다. 모든 일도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이다. 어떠한 일들이 벌어진다 해도 놀라지 말 것. 이미 준비했고 때가 때가 되었을 뿐. 신들도 더 이상 지구를 미개한 무지한 상태로 둘 수 없다고 판단하고 강한 의지를 표명한 것이라 봐도 좋겠다. 준비된 전사들이 빛을 통해 오고 있다. 알게 된다. 볼 수 있다. 이 메시지를 이제 아버지께서 유리엘 대천사를 통하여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한 세 번을 보셔야 이해가 가실 겁니다. 제가 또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이천 년 전 예수의 행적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한다고 하셨다. 처음에 그 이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묵상을 통해 깨닫게 되었다. 또 다른 차원의 나였던 이천 년 전 예수의 약점은 지나친 인간의 정 인류애였다. 그 당시에 나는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병을 고쳐주고 의식을 변화시켜주는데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았다. 그 결과 가장 중요한 일을 완수하지 못했다. 이번 극이동 전까지는 그런 일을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영혼 깊이 깨닫고 있다. 나는 지구 행성에 오기 전에 오 차원 행성인 금성에 머물고 있었다. 그곳에서 여러 영혼들을 가르치는 지도자, 교육자, 철학자였다. 용맹함에다 총명까지 두루 갖춘 범의 사자라고 하셨다. 나의 아버지 창조주께서 지구별에 대해 걱정하시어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시대에 지구 행성에 인간으로 육화한 것이다. 지구는 차원이 낮은 행성이다. 영적 성장이 안 된 저급한 영혼들이 거주할 수밖에 없다. 사람들이 사는 것이 힘들다며 지옥 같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코 베어 가는 곳이 지구이다. 그래서 억울한 일을 겪는 사람들이 많다. 사람들의 마음에 에고가 가득한 이유이기도 하다. 그러다 보니 차원 높은 곳에 있는 영혼들은 즐기기 위해 지구를 찾을 뿐이다. 사명을 갖고 지구의 영적 진보를 위해 육화하지 않으려고 한다. 인류의 저급한 의식을 성장시킨다는 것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또한 그만큼 위험한 일이다. 하지만 나는 그들과 다른 용맹한 영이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지구 행성을 염려하시자 여러 신들과 합일하에 내가 지구에 육화하게 된 것이다. 현재 인류의 의식 지수가 너무나 낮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기적이고 물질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 가장 귀한 시간을 부와 성공에 대한 욕망을 채우는데 허비하고 있다. 인류의 의식을 위해 영적 성장에 돈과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부주의적 맹시에 빠진 사람들은 구원 티켓을 얻기 위해 종교시설을 찾고 있다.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막연히 영성 공부 모임에 참여하거나 관련된 책을 몇 권 읽는 정도에 지나지 않는다. 다들 화려한 스펙을 쌓고 명품을 소비하고 남들에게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 돈과 시간을 쓰고 있다. 어둠의 세력들이 인류의 의식이 깨어나지 못하도록 쳐놓은 부주의적 맹시라는 그물에 걸려있다. 그 그물에 한번 걸려들면 좀처럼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지구 멸망의 시간은 가까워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처럼 인간들의 의식은 깨어나지 않고 있다. 지구는 현재 극이동을 앞두고 있다. 극이동 후 지구에는 대환란이 닥치고 얼마 후 리셋된다. 지구는 태초의 그때로 회귀한다. 의식이 깨어난 사람들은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직감적으로 알고 있다.
며칠 전 나와 상담을 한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지구의 자전 속도가 너무 빨라졌다는 것을 느낀다라고 말했다. 그리고 지구 곳곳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나는 지진과 화산, 분출, 이것만 봐도 이 시대는 끝이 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있다. 현재 지구는 아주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은하 함대의 유에프오들을 목격하고 하루에도 수십 차례 엔젤 넘버를 보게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차원 상승을 앞두고 있는 인류를 위해 유리엘, 가브리엘, 미카엘, 라파엘 대천사를 비롯해 수십억 명의 천사들이 내려와 있다. 현재 전 세계 곳곳에서 창조주 아버지께서 마음속에 심어두신 빛의 씨앗을 자각한 빛의 일꾼들과 빛의 천사들이 모여들고 있다. 이외에도 물질과 비물질 모두 깨어나 인류를 깨우기 위해 온 힘을 모으고 있다. 저는 현재 지구 극이동 전까지 오 주 영적 성장 과정 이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천계에서 저에게 이 수업을 열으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실 때 저의 모습을 한번 보시고 저의 몸에서 나온 그런 에너지, 빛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어, 스스로 이제 알게 될 것이고 저를 위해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스스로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